아니, 왜 마을을 간다더니 오늘은 축구장에 왔어요?
마을에서 운영하고 있는 축구장이에요.
헉! 마을에서 축구장도 운영을 해요?
예, 잔디가 잘, 인조잔디가 잘 깔려 있어서 축구 동호회에서 많이 여기를 이용하고 계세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또 어린이 소년 축구단도 여기서 연습을 할 수 있어서 미래의 호나우두, 미래의 메시, 그리고 우리나라 대표적인 선수, 미래의 손흥민이 운동을 한다는 의미에서 그렇게 얘기 드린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아. 손흥민. 아. 와!
어, 여자니! <laughs>
이야, 멋져요, 멋져.
야,
이야, 와, 이건 뭐, 뭐에 사용하는 건데 이걸 타고 다니시는 거예요?
네. 아, 우리 주변에는 너무 좋은 경치가 많아요. 이 구령천을 주변으로 하고 저 천을 가면 편백숲까지 아주 멋진 곳이 있는데 그걸 이 바이크 탈 것을 마련해서 가족들하고 이렇게 한 번씩 산책할 수 있도록 마련한 이 체험 기구입니다.
네. 음. 네. 네. 음. 헉, 그럼 여기밖에 있는 거죠?
아, 네. <laughs>
딴 데는 절대 없죠?
완주에서는 경천만 이렇게.
네.
경천만.
네.
우리 이거 타고 들어가 볼까요?
아, 그럴까요?
그럴까요?
예, 예.
뭐 어떻게 현영 씨가 위원장님 뒤에 한번 타보실래요?
한번 타실래?
네, 위원장님이 앞에 타시고, 아, 제가 앞에 타나요?
<laughs> 찾아오세요.
자, 그럼 걸어오세요.
아이, 나 있다.
아.
네, 한 대만 가져오셔가지고.
<laughs>
<laughs>
여기는 없는 게 없어요.
네, 우리는 보통 도시에 가면 시티 투어가 있죠.
동네 한 바퀴? 네.
이 경천에는 마을 투어 차가 있습니다.
어. 음.
그래서 저 깡통차를 타고 마을 투어를 하는 겁니다.
네. 음. 아, 골프카를 갖다가 이걸 이렇게 개조를 해갖고.
네, 이게 용도는 이제 큰 도로는 나가지 않고 농로나 산책길.
네. 이 깡통으로 돼 있는 게 너무 신기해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혹시 그 놀이기구 가면 안전벨트 있죠?
네.
짜라란 타면은 이걸로 이렇게 안전바로 쓰는 거예요.
어, 어, 안전바로.
예.
음. 이야, 좋겠는데? 사실은 아빠와 같이 와도 특별히 뭐 해줄 게 없는데 저거는 애들도 즐겁고 아빠도 즐겁고.
자, 마을 구경 한번 잘하고 오세요.
다녀오겠습니다.
네.
네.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네, 다녀오세요.
다녀오겠습니다. 네.
출발! 현영 씨, 이 경천에 있는 농촌 사랑학교 이곳은 뭐 하는 곳이냐면요.
네. 네. 아이고, 제가요, 이 농촌 사랑학교 경천 애인을 제 애인이나 마찬가지예요.
네. <laughs> 아, 그러세요?
예.
<laughs>
제가 이천십오 년서부터 여기로 와갖고 정말 저 뒤에 숙소 있잖아요.
네.
골고루 한 번씩 다 자보고 매년 일 년에 두세 번씩은 와요.
아,
그 이유가 엠오유를 맺었잖아요.
어,
저희 코미디 협회하고.
예.
그래서 경천 애인 사랑마을은 굉장히 사랑스러운 마을이다. 그래서 이 농촌 사랑학교는 언제적부터 만드셨어요?
여기가 한 십 년 정도 되는데요.
네.
예.
농림부로부터 농촌 지정학교, 체험학교로 인정받아서 지금까지 운영하고 있는데
예.
음.
앞으로 좀 더 더 인성이 넘치는
음.
예.
그런 체험을 하려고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아주 일 년에 오는 방백, 방문객 수도
맞아요.
방문객들이요.
굉장히 많고
네.
예.
또 체험도 만족도 굉장히 높아요.
예.
자, 그 숙소
예.
네, 네, 아, 가볼까요?
제가 잤던 방. 예. 예, 예, 예. 제가 이 마을에 와서 느낀 게 뭐냐면 민속촌에서 잠을 자는 느낌이었거든요.
아, 그래요? 아, 예.
네. 이렇게 초가집이 이렇게 돼 있고 숙소가 이렇게 돼 있어갖고 처음 자고 가서 서울 가서 잊지를 못했던 곳이 여기거든요.
아, 이렇게 밤새껏 도란도란 이제 때로는 약간 이 모닥불을 이쁘게 피우고
네. 예.
음,
밤새껏 얘기하면은
네.
음,
아, 너, 다 달도까지 뜨면 너무나 경치가 좋아요.
음,
밤에 별이 기가 막히게 이쁘게 떠요.
음, 음.
그래서 여기 이렇게 평상에 앉아가지고 옛날 얘기해주고 귀신 얘기해주고 아이들 이제 굉장히 재밌어요.
평상에서 누워서. 음. <laughs> 음. 오, 방과 방이 연결돼 있네요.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우, 야, 좋은데요? 우리 촬영하느라고 힘들었으니까 좀 자고 갈까요? 그 유명하다는 피톤치드가 나온다는, 아, 오, 전체가 다 그 향기로운데요?
피톤치드가 나오는 편안하게 힐링하는 숲으로서 책도 읽고 할 수 이렇게 만드는 공간입니다.
네.
주말에 이런 숲속에 와서 책을 읽어주고 그러면 아이들이 얼마나 좋아할까요?
음. 어, 좋겠는데요?
네, 그렇죠, 그렇죠.
몸도 힐링되고 머리도 힐링되고 두 개가 다 되네.
다음 여기에 이제 요가도 하는 명상 힐링 요가 숲 이렇게 구상하고 있습니다.
음. 오. 여기는 이렇게 보여주기만 해도 감탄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이 향기를 화면에 못 넣는 게, 아, 아, 이걸 넣어야 되네.
그게 좀 아쉽네. 우리, 우리가 대신 맡아서, 어, 우리가 대신.
아, 너무 좋은데. 음, 자.
근데 정말 이게 숲속에서 책을 읽고 그러면 진짜 마음의 양식이 이렇게 소복소복 쌓이는 그런 느낌이 들겠어요.
음. 음, 음. 어우, 갑자기 되게 있어 보이지 않아요, 사람이?
그래, 이 숲이 치유 효과 너무 좋아요.
음. 음.